이거 박스는 없죠?
응, 없었어.
제 뒤에 보이는 거 보이시죠? 저희 엄마께서 바를 사주셨어요. 사실 이 바를 산 게 처음이 아니에요. 제가 중학교 땐가? 중학교 때 맞죠?
초등학교.
아, 초등학교. 초등학교 때 집에서 바를 하겠다고 그 당시에 좀 비싸게 주고 바를 샀었어요. 근데 집에 헬스기구 있으면 안 쓰는 것처럼 바가 있으니까 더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제 유튜브 영상도 찍어야 되고 몸도 풀어야 되고 해서 주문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뜯어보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아, 가격. 십이월 십구일에 주문했는데 되게 빨리 왔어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왔으니까 이틀 걸린 거네요, 이틀. 또 제일 싼 걸로 샀는데 발레 용품점에서 산 게 아니고 에서 팔만 이천오백오십 원, 배송비 이만 칠천오백 원 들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밑에 안 미끄러지게 고무도 끼워져 있네요. 굉장히 안 뜯어지네. 방금 보호되는 것 같이 샀는데 엄청 꽁꽁 싸매놨어요. 잘 안 돼요, 이거. 가위 있어요. 엄마 이거 <laughs> 가위 부러졌는데? 가위가 오래돼가지고 그런 거예요. 이게 높이가 일 미터예요. 생각보다 더 높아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 키가 백팔이거든요. 배꼽 위까지 와요. 갈비뼈, 가슴 있는 부분까지. 그리고 진짜 무거워서 바트망이나 점프 동작 할 때 괜찮을 것 같아요. 호성아, 일로 와서 서봐. 저희 막내 동생 키는 백팔십이에요, 백팔십. 어떤 거 같아?
묵직한데?
아, 이게 팔만 얼마밖에 안 해.
굉장히 가볍게.
응, 괜찮은 것 같지? 됐어? 가도 돼? 어. 이렇게 리뷰를 마쳤고요. 제가 더 사용해보고 불편한 게 있다거나 더 괜찮은 부분이 있다면 말씀 더 드릴게요. 바를 이용해서 더 많은 컨텐츠를 제작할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
네, 되겠어?
<laughs>
아,
한 고기 못 먹겠다.
뭐라고?
콩으로 지금 지금 와봐. 김치도 허기도 들고 막.
<laughs>
아, 짜증나 진짜.